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십칠 층짜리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세대수도 많고, 어, 주차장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큰 길가에서 네, 바로 들어와서 편하게끔 입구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주차장도 보시면은, 어, 지상 주차장하고 지하 주차장으로 나눠져 있는데 지하 주차장도 램프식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는 요즘에 전기차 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렇게 곳곳에 전기차 충전하실 수 있게끔 네, 전기차 충전 주차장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에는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대수가 생각보다 꽤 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램프식으로 지하로 들어가는 네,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백 퍼센트 자주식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계식 주차보다는 자주식 주차 비율이 많아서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저는 팔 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전실이 생각보다 크게 빠졌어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으로 길게 빠졌습니다. 이만큼 전실이 넓게 빠져 있고요. 자, 보시면은 신발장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할 수 있도록, 어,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네, 생각보다, 어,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 신발 같은 경우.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세정제 편하게 보관해 놓으셨다가, 아, 이 매립 선반이 너무 크네요. 사실상 신발을 더, 어, 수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좋긴 한데 그래도 매립 선반 넓게 잘 뽑았습니다. 바닥은 하부띄움 시공 준비가 돼 있어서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잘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실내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일단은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 여기는 조금 서양 타입이에요. 어, 오후부터 햇살이 들어오는 서양 타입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뭐 지금은 저층이긴 한데 위로 올라가시면은 조금 뻥 뚫린 시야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하고 전열 교환기, 예, 시스템 에어컨하고 전열 교환기가 시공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하고 안쪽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왜냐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없다 보니까, 어, 이런 기계적인 도움을 조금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전열 교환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기 수단, 그 공기 청정 기능은 아니고요. 공기 순환 장치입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 네, 이쪽이 아트월로 쓰이는 공간 같은데 대형 포세린, 어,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했습니다. 템퍼보드로 깔끔하게 한쪽 포인트를 줬고요. 그리고 이 반대쪽에 보시면은 이제 소파짜리. 자, 사실상 뭐 소파짜리, 아트월 자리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상관없는데요. 어, 여기는 콘센트가 가운데 없고 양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소파짜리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깊이도 조금 더 깊어요. 그래서 오, 육 인용 소파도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거실 폭을 한번 사이즈 재봐드리면은, 음, 거실 폭이 삼천칠백입니다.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어, 자녀분들, 가족분들 생활하기에 넉넉한 사이즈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이쪽만, 어, 템파보드 블루 계열로, 어, 색깔을 조금 맞춘 것 같아요. 블루 색깔로. 그리고 여기는 삼 구 쿡탑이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어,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해서, 네, 보시게 되면은, 어, 키 큰 장, 어, 전자레인지 밥솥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이기 때문에요. 생각보다, 어, 편하게 조금 이쪽으로 의자만 놓으시고선 식사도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당연히 두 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어, 주방과 거실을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안방부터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 조금 아쉬운 게 에어컨이에요. 네, 에어컨이 안방에 없고 거실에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시스템 에어컨이 이것만 키시면은 자, 집 전체적으로 시원, 시원해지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뭐 그렇게 화려하게 뭐 드레스룸이 있고 파우더룸이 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무난하게, 네, 그냥 통짜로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거시, 이 폭이 생각보다 커요. 열두 자, 열두 자에 열, 열 자에 열두 자 정도. 그러니까 폭은 열 자 정도인데 깊이가 열두 자 정도 돼서 넉넉하게, 어, 성인 두 분이 생활하셔도 침대 놓고, 어, 붙박이 하시고 그리고 화장대 놓으셔도 괜찮을 정도 사이즈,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어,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부부욕실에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수납장에 세면대, 그리고 이쪽으로 변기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이쪽 앞쪽 공간이 여유 공간이 살짝 조금 있어요. 그래서 샤워 공간을 편하게 잡으시면 좋고요. 코너 선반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어, 젠다이 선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샤워 공간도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어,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있네요. 세탁실 쓰시는. 그래서 보시면은 베란다. 자, 베란다도 조금 뭐랄까 통베란다 같은 느낌을 살짝 줍니다. 넉넉하게 넓게 잘 빠졌고요. 이쪽 앞쪽으로 수도시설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이쪽으로 준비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조금 길게 빠졌어요. 베란다가 어, 길게 빠졌기 때문에 조금 이쪽 반대쪽에는 뭐 수납 공간도 만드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빠진 방치고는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조금 작아지긴 해요. 이 베란다 때문에 어, 방이 조금 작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그래도 이 폭은 좀 작을지언정 깊이는 깊어요. 여덟 자, 아홉 자 정도 됩니다. 어, 항상 말씀, 말씀드리듯이 여덟 자 정도 사이즈는요, 삼 종 가구가 들어가요. 근데 조금 빡빡합니다. 근데 또 여기 베란다 입구도 어떻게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가구 배치 잘만 하시면은 자녀분들도 생활할 수 있는 방 사이즈가 나옵니다. 여덟 자, 아홉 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 세 번째. 예. 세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는 독특하게 베란다가 두 개네요. 자, 이 방은 베란다가 있는데도 생각보다 사이즈 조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 보일러실하고, 어, 수도 배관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은 편하게 위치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디든지, 어, 뭐 두 개 사용하시는 가구도 요즘 있더라고요. 어른용, 아이용 따로 세탁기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베란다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넓게 잘 빠졌고요. 자, 이 세 번째 방은요, <coughs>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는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음, 그러네요. 거의 한 열 자, 일곱 자, 아, 열 자에 여덟 자죠. 여덟 자. 열 자에 여덟 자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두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었는데, 어, 여덟 자, 아홉 자였는데 여기는 여덟 자, 열 자 정도 되는, 어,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정도 방이면은 자녀분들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입구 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동일하게 미끄럼 방지 타일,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고요. 어, 메인 욕실답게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두 개. 뭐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지만 샤워를 편리하게 하실 수 있게끔 별도로 독립적인 공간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역시 메인 욕실은, 어, 메인 욕실답게, 메인답게, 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어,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빨리 오셔서 지금 자녀 세대 많이 남아 있으니까 원하시는 호수, 원하시는 타입으로 보셔가지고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